Hello! 안녕하세요, 우야노입니다. K리그나 K리그 팀이 나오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 보러 왔으면 인스타그램에 인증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요즘 많은 축구팬들이 뉴스보다는 인스타그램과 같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축구팀 소식을 많이 접합니다. 구단들 입장에서도 적은 비용으로 홍보할 수 있고, 그리고 팬들과 즉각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소셜미디어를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K리그 일, 이 모든 팀을 통틀어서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많은 팔로우 수를 보유한 열 개 구단을 알아보겠습니다.
십 위 부산 아이파크, 팔로워 칠천백구십팔 명. 부산은 김문환과 같은 미남 축구 선수들로 인해 많은 여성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특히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남기는 등 팔로워의 최근 게시물 이십 개 참여도가 구 점 이육 퍼센트로 K리그 구단 중 일 위입니다. 구 위 강원 FC. 한국 면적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강원도를 대표하는 축구팀 강원, 팔로워 팔천칠백칠십팔 명. 팔 위 제주 유나이티드, 팔로워 팔천팔백이십 명. 제주는 인스타그램 팔로워 순위에서 K리그 팀 중 팔 위에 올랐지만 팔로워의 최근 게시물 이십 개 참여도는 삼 점 일일 퍼센트로 K리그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상위 열 개 구단 중 꼴찌였습니다. 칠 위 포항 스틸러스. 이전에 강한 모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K리그의 전통 명가로 꼽히는 포항, 인스타그램 팔로워 만 천삼백삼십오 명. 육 위 대구 FC, 팔로워 만 사천구백십오 명. 최근 성적과 도심에 생긴 축구 전용 경기장 관중 흥행으로 K리그의 화제의 중심인 대구. 대구의 최근 인기는 인스타그램에도 반영되었습니다. 지난 이에서 삼월 한 달간 전체 팔로워의 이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약 이천구백 명이 증가했고 이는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오 위 울산 현대. 꾸준히 준수한 성적과 두꺼운 팬층, 그리고 나름 소셜미디어 콘텐츠를 잘 다루는 울산, 팔로워 만 육천오백칠십오 명. 사 위 인천 유나이티드, 팔로워 만 육천팔백칠십팔 명. 인천 인스타그램에서 눈에 띄는 점은 지난 이월 베트남 메시 응우엔 꽁푸엉 영입 이후 한 달 동안 유입된 팔로워가 대략 사천오백 명이라는 것입니다. 이는 인천 인스타그램 전체 팔로워의 약 삼십칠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삼 위 수원 삼성, 팔로워 이만 이천육백사십이 명. 이천십구 시즌 초 부진하지만 역시나 충성심 높은 팬층을 자랑하는 수원. 인스타그램 팔로워 순위에서만큼은 K리그 상위권에 들었습니다. 특이점으로는 최근 게시물 이십 개에 달린 댓글이 평균 육십이 점 일육 개로 이 부문에서 K리그 팀 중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이 위 FC 서울, 팔로워 이만 오천이백십육 명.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에서 서울은 슈퍼매치 라이벌 수원에 살짝 앞서 있습니다. 서울의 경우 지난 이에서 삼월 사이 약 구백구십 명의 팔로워가 늘었습니다.
일 위 전북 현대. 지난 다섯 시즌간 네 번의 K리그 우승을 차지한 전북이 K리그 인스타그램 팔로워 순위에서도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전북은 인스타그램 팔로워 삼만 오천오백이십삼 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전북의 경우 지난 이에서 삼월간 팔로워가 약 이천삼백 명 증가했습니다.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!